안녕하세요. 오늘 12월 15일 월요일입니다. 테슬라 같이 볼 거고요. 오늘 462달러 지금 벌써 넘어가고 있죠. 굉장히 좋은 흐름 보이고 있는데, 근데 테슬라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주말에 미장에서 또 굉장히 노이즈가 많았습니다. 제가 소음에 흔들리지 마셔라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번 주부터 해가지고 또 시장에서 가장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테슬라입니다. 왜냐면요. 자, 이때 뭐예요? 이때 하락할 때 12월 금리 인하 안 할 수도 있다라고 하면서 선제적으로 좀 조정을 받았고요. 또 뚜껑을 막상 열어보니까 12월 금리 인하 해야 된다 하면서 이렇게 슬슬슬슬 올렸죠. 그리고 지금도 보시면은 하루는 브로드컴, 하루는 오라클 이러면서 하루하루씩 AI에 대한 의심과 환호가 하루 안에 또 휙휙 바뀌고 있지만요. 결국은 이 전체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습니다. 기술적으로 봐도 여기 이 선들 보이시죠? 이 제가 따로 세팅해 놓은 선들인데요. 이 선들이 지금 다 수렴을 했단 말이에요. 이게 기존 이평선이랑 좀 다른 선입니다. 훨씬 더 강력한 선이고요. 여기 이 선들이 응집을 했다라는 게 뭐예요? 그동안 이 기간 동안, 여기 이 기간 동안 응집을 했다가 이 선들이 힘이 응집되어 있다가 이제 이 주가가 이 선들을 밟고 주가가 상방으로 튀어오를 준비가 되어 있는데, 거래대금도 보시면, 거래량도 보시면 여기 평소보다 좀 더 의미 있게 지금 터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수급의 주체에는 월가의 고래들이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테슬라 옵션까지 같이 보면요. 지금 중장기 관점에서 이 롱 자금이 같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마디로 지금 강하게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 정도의 롱 자금은요, 거의 4년, 5년 만에 처음 들어오는 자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1월부터 해가지고 내년 1월부터 해서 로보택시라든지 옵티머스 관련해서 본격적인 궤도로 들어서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매출부터 해가지고 영업이익 이제 눈덩이처럼 불어날 텐데, 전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고 가장 큰 돈을 굴리고 있는 이 월가의 눈치 빠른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지금 중간에 하루하루 짧게 짧게 매도를 하더라도요, 결국은 계속해서 사들일 가능성이 높다. 자, 그럼 뭐예요? 결국은 테슬라 주가가 우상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특히 테슬라가 텍사스 오스틴에서 안전요원 없이 로보택시 운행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증거 영상들이 지금 계속 포착이 되고 있어요.
테슬라 주가가 상승하는 그 시작점, 일론이 얘기한 내용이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무인 자율주행이 대규모로 시작되는 순간, 그리고 두 번째, 옵티머스가 대량 생산에 도달하는 순간, 이 두 가지라고 했는데요. 이 중 한 가지인 무인 자율주행이 현재 오스틴에서 테스트되고 있고 여러 차량들이 발견이 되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지금 테슬라 이 무인차죠. 지금 차량에 아무도 없습니다. 이런 영상들이 지금 이 차뿐만이 아니라 여러 차종들이 지금 오스틴에서 발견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자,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근데요, 이번 주에 지뢰가 좀 있단 말이에요. 이번 주에 오랜만에 제대로 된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12월 16일 화요일에 미국 11월 고용 지표가 발표가 되고요. 그리고 12월 18일 목요일에 미국 CPI 물가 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그 사이 이 17일 수요일에는요, 마이크론 실적이 나오거든요. 마이크론은 반도체 이 테크 지수에 또 중요한 영향을 끼치겠죠. 그럼 오랜만에 이 고용 지표와 물가 지표가 동시에 발표가 되는 한 주기 때문에 자, 화, 목 이렇게 퐁당퐁당 지뢰가 있어서 조심해야 되는 한 주기 때문에 특히 고용 지표는요, 이 실업률이 얼마나 오르는지가 관건입니다. 실업률 예상치는 4.5%. 뭐 낮은 수치는 아니지만 뭐 경기 침체를 두려워할 정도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과거에 비하면 여전히 낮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이 CPI 물가지수인데요. 파월이 힌트를 줬습니다. 어떤 힌트를 줬냐? 일시적인 인플레이션이 내년 1분기가 피크다라고 힌트를 줬어요. 트럼프 관세 때문에 일시적인 인플레가 올 건데 이조차 지나갈 거다라고 힌트를 줬거든요. 그러면 아무래도 이번에 CPI가 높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자, CPI가 높게 나오면 당연히 증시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코어 CPI가 지금 코어 CPI 추세가 계속 상승하고 있거든요. 그럼 만약에 이번 주에 이 고용지표 좀 높게 나오고 CPI 지금 높게 나오면 당연히 증시 흔들릴 것이고, 흔든다면 여러분들 마지막, 정말 마지막 조정 매수 기회로 삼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시나리오를 여러분들 또 잡을 수가 있겠죠. 또 솔직히 여기에 AI 버블론이 붙는다면 얼마나 또 폭락론자들이 좋아하는 먹잇감이 될 거예요. 특히 오라클의 CDS 140을 넘겼습니다. 이 140이라는 수치를 넘었다는 건 좋지 않은 신호는 맞아요. 파산 신호까지는 당연히 아니지만 이 신용 리스크 인식이 상승하기 시작했다라는 뜻은 맞거든요. 그리고 채권 시장이 경고하기 시작했다라는 신호도 맞고요.
자, 오늘도 알차게 영상 준비했습니다. 아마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얘기들 좀 많이 있을 거니까요. 영상 보시고 투자 판단에 도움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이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누르는데 2초밖에 안 걸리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또 선물도 하나 넣어놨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이런 선물도 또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었고요. 옵션 이번 주부터 새로 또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풋옵션 세력이 지지선 440달러의 방어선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난주 430달러에서 저점 올라왔습니다. 440달러로 저점 올라왔고요. 그러면 저점이 올라온 만큼 고점도 그만큼 올라가겠죠. 현재 460달러가 중요한 가격선이고요. 자, 이제 462달러 현재 지금 주가 이 선인데요. 현재 중요한 가격선이고요. 462달러 여기를 뚫으면요. 이제 척하면 척이겠죠. 테슬라 주가가 이제 462달러 여기를 넘어서 안착을 하게 된다면 그 이후에는 걸리는 게 없기 때문에 이때 매수 압력이 강해서요. 자, 이제 462달러 위 수준을 유지를 한다면요. 바로 옵션 가격 구조상 스퀴즈 현상이 나올 수 있게 됩니다. 주가 급등이 터질 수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그 위에는 걸리는 게 없기 때문에 470달러까지 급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몇 개씩 더 걸려는 있지만요. 대망의 500달러에 무려 43,000계약 넘게 상방 베팅 물량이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중요한 가격대는 460달러. 지금 주가 부근이고요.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주가가 460달러 이상부터는 이 고래들이 이 hedging, 매도를 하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고래들이 매도를 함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그 이상으로 올라간다면요. 이 고래들은 테슬라 주가가 더 오를 것을 대비해서 오히려 반대로 매수를 함으로써 hedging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감마 스퀴즈가 발동될 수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상방 압력이 강할 경우 테슬라의 본주를 hedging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는, 그래서 옵션과 테슬라 본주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매번 영상 찍을 때마다 테슬라 옵션 잠깐이라도 리뷰 드리는 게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무래도 내가 좀 디테일하게 매매 단가를 잡아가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런 게 좀 데이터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세력이 옵션으로 치고 받을 때 또는 덤프 물량들이 전부 다 매도가 되고 나서 다시 재매수되는 시점들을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이거를 제가 저번에 모든 분들께 다 공개를 했다가 영상이 한번 삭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뭐 유튜브 정책상 저작권 위반 뭐 그러면서, 그래서 이게 제가 정말 필요하신 분들께만 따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참고하시라고 제가 자료 공유 드리고 있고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최근에 이 테슬라가 이제 전통적인 전기차 업체에서 이제 physical AI 이렇게 phase 2로 진입을 하면서요. 중요한 거는 테슬라의 보수적이었던 이 월가의 시선들이 하나씩 바뀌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 자, 여기 보시면 특히 이 배런의 평가가 바뀌었다라는 건데요. 이 배런은 이 미국 대표적인 금융투자 전문 주간지입니다. 100년이 넘었고요. 월스트리트 저널과 같은 그룹입니다. 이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느끼셨겠지만 굉장히 보수적이다. 독자들은 주로 기관, 펀드, 펀드 매니저, 헤지펀드, 월가의 애널리스트, 고액 자산가 이들이 주로 구독자예요. 즉, 돈 굴리는 사람들이 보는 신문인 거고요. 배런은 단순 뉴스 전달을 하는 곳이 아닙니다. 주식 기업 평가를 주로 하고요. 특히 이런 테슬라나 엔비디아나 애플 같은 기업을 긍정, 중립, 부정적인 시각으로 다각적으로 분석을 하고요. 그래서 배런이 이렇게 썼다라는 건요. 월가의 시선이 이렇다로 받아들여지는 거죠. 그럼 배런이 과거에 테슬라의 FSD를 어떻게 평가를 했냐면요. 로보택시 이벤트, 이 로보택시 이벤트를 과거에 2024년 얼마 되지도 않았죠. 얘를 직설적으로 C학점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굉장히 실망스럽죠. 발표가 실망스럽고 과대 홍보에 비해서 실제 진척이 부족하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굉장히 적나라하죠. 그래서 FSD 테스트 리뷰를 직접 했어요. 배런에서 AI 로봇 직접 FSD를 여러 번 테스트를 했는데 여전히 불안전하고 개입이 필요하고 웨이모, 당신은 이 웨이모 같은 경쟁자에 뒤처진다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 FSD가 불법적인 선택을 하거나 안전 문제가 있다라고까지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번에는요. 자, 불과 1년 만이죠. 2025년도에 이 배런에서 다름 아닌 본인들의 리뷰를 완전히 180도 뒤집은 거죠. 자, 첫 번째 FSD 얘기를 이번에는 어떤 얘기를 했냐면 주행 품질과 V14 얘기입니다. 주행 품질과 전체적인 완성도가 한 단계 높아졌다 라고 하면서 이전 버전과 비교했을 때 움직임이 훨씬 부드러워졌고 갑작스럽게 튀는 행동이 줄어들어 보다 안정적인 인상을 준다. 그리고 실제로 운전하는 느낌도 더 자연스러워져서 기계가 운전한다기보다는 경험 많은 운전자가 핸들을 잡고 있는 듯한 감각을 준다. 자, 두 번째는 동승자들이 사람 운전자보다 FSD를 더 편안하게 느끼는 경우도 있다. 그리고 실제로 늘고 있다 라고 리뷰를 했습니다. 최신 FSD는 가속과 감속, 차선 변경이 매우 매끄러워서 승객 입장에서는 오히려 더 안정적으로 느껴질 정도다 라고 하면서 일부 동승자들은 사람이 운전하는 것보다 더 잘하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말할 만큼 탑승 경험 자체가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에요. 이런 긍정적인 리뷰가 많아질수록 입소문이 터지면서 폭발적으로 이 인구가 늘어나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현재는 대부분의 주행 상황에서 FSD에 운전을 맡기는 게 오히려 더 편해졌다라는 겁니다. 물론 아직은 감독이 필요하지만 운전자가 계속 긴장하면서 조작할 필요가 줄어들어 전반적인 운전 부담이 크게 낮아졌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 운전자뿐 아니라 승객들까지 체감하는 안정성과 안정감이 한층 더 높아졌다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결론적으로 FSD는 편의성과 안전성 면에서 분명한 가치를 제공하는 단계까지 도달했다. 굉장합니다. 가치를 제공하는 단계까지 도달했다. 그래서 단순히 미래 기술에 머무는 게 아니라 일상적인 주행 속에서 실제로 삶을 조금 더 편하게 만들어주는 실용적인 시스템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라는 점이 인상적이다. 본인들의 이전에 이 작년에 C학점 평가에서 그만큼 테슬라 FSD가 정말로 급속도로 굉장히 발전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배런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월가의 투자자들이 실제로 의사결정할 때 참고하는 미국 최고 수준의 투자 분석 매체입니다. 그래서 배런의 테슬라 평가는 시장 심리의 바로미터로 여겨지는 거죠. 그래서 배런의 이 같은 평가는 앞으로 테슬라 투심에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고요. 실제로 이런 식으로 유의미하게 거래량, 거래대금 증가하는 것도 이런 유의미한 시그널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주에 지뢰밭이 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보시면 이번 주에 미국 실업률, 고용지표와 이 CPI 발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예상치 4.5% 이런 식으로 발표할 거라고 말씀드렸죠. 이번 주에 좀 지뢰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거기다가 AI 버블론 끊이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하락이 있을 수 있어요. 분명히 흔들 겁니다. 이거를 놓칠 세력들이 아니에요. 그럼 이번 주에 또 흔들 때 그때 또 여러분의 심리가 흔들리실 거라면 그때를 대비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미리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자, 이게 엔비디아에서 DGX-1 슈퍼컴퓨터 공개를 2016년에 처음 한 기사입니다. 이 자리에서 이때 GTC 2016이거든요. 이 자리에서 세계 최초의 딥러닝 전용 슈퍼컴퓨터 이거를 이때 처음 발표를 했어요. 청중은 조용했습니다. 단 한 명도 그게 뭔지, 단 한 명도 아니에요, 사실은. 그때 청중은, 대부분의 청중은 이게 뭔지, 이게 왜 필요한지 이해하지도 못했고요. 구매 요청 당연히 없었습니다. 근데 엔비디아가 진짜 프론티어인 게 이게 뭐 처음 있는 일은 아니었고요. 엔비디아가 2006년도에 이 쿠다를 처음 발표할 때도 이랬습니다. 청중이 조용했고요. 도대체 이거를 쿠다를 왜 만들어? 라는 이런 반응이 대부분이었어요. 시장은 전혀 엔비디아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당시 엔비디아는 오히려 주가가 폭락을 했었습니다. 근데 뭐 아시다시피 지금의 엔비디아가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지금의 엔비디아 주가가 어떻게 됐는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근데 재밌는 건 뭐 이 얘기를 하려고 제가 이 길게 얘기를 꺼낸 건 아니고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DGX-1, 이 딥러닝 전용 슈퍼컴퓨터를 발표할 때 이 청중의 이런 차가운 반응일 때 유일하게 한 사람만이 이 슈퍼컴퓨터에 대한 관심을 내비쳤습니다. 그게 바로 누구였을까요? 바로 일론 머스크였어요. 바로 일론 머스크였는데 이때 일론이 비영리 기업인데 하면서 이 젠슨황에게 소개시켜준 이 천재, 일론과 젠슨황과 연결시켜준 이 천재들을 소개시켜줘 가서 그렇게 탄생된 게 바로 오픈 AI의 시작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젠슨황이 이 DGX, 이 최신 모델 DGX 스파크를 스페이스X에 전달을 해주죠. 그래서 이 젠슨황과 일론 사이의 특수성을 고려를 한다면 다음 엔비디아의 최신 칩, 이 블랙웰 1000 모델의 포문을 열 진영은 아마도 이 XAI가 될 것 같고요. 엔지니어링 능력이 가장 앞서 있고 이미 호퍼 세대의 이 점이 검증이 됐죠.
여러분들 이미 판은 다 갖춰졌습니다. FSD가 세계로 뻗어가고요. 이 XAI는 이 블랙웰 모델의 포문을 열고 차세대 칩에, 그리고 스페이스X와 스타링크는 이제 새로운 기업처럼 보이죠. 왜 지금 우주에 대해서 난리인지, 구글 CEO가 최근 인터뷰마다 왜 우주를 언급하는지 지금 다 설명이 되는 거죠. 적어도 왜 희대의 천재들이 왜 이렇게 행동하는지를 이해를 하신다면 여러분들 시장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성장주에 대한 초창기 투자는요, 그 분야가 성공적으로 개화되었을 때 말도 안 되는 주가 수익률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옵티머스라든지 FSD가 개화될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테슬라 2차 랠리, 말도 안 되는 주가 수익률을 보여주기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고, 그러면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새로운 분야를 열 수 있는 기업에 대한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새로운 분야를 열 수 있는 기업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집중해 주세요. 자, 현재 주식시장은요, 이렇게 꿈과 희망에 돈이 몰리고 있다라는 거죠. 휴머노이드, 그리고 AI, 그리고 이거는 초전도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FSD, 이렇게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꿀 혁명, 시대를 바꾸는 기술들, 그리고 이 기술이 현실화가 되는 과정에서 200%, 200%, 300%막 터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뭐 그게 뭐예요? 소위 말하는 이런 1000%, ten bagger 종목들이 수도 없이 쏟아졌다라는 겁니다. 자, 인간의 역사에서 지금까지 이런 종목들이 수도 없이 쏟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테슬라 이후를 지금부터 준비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 테슬라 이후에 다음 ten bagger 종목을 지금부터 미리 선점해서 깔아둔다면 큰 수익을 좀 볼 수가 있겠죠. 남들보다 두 발짝 빠를 필요도 없습니다. 한 발짝만 빠르면 되거든요. 자, 그럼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다음 섹터는 무엇이냐? 바로 양자 컴퓨팅 분야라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이게 코넬 대학에서 낸 논문입니다. 양자 컴퓨터가 다음 산업혁명의 엔진이다. 자, 직설적으로 규명하고 있고요. 학술적으로 이렇게 언급한 것뿐만이 아닙니다. 자, 여기 엔비디아 CEO인 젠슨 황이 여기서 New Industrial Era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산업시대가 바뀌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던졌고요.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는 이 월가에 아직 싼 기업들, 보석 같은 기업들을 전문적으로 발굴하는 저평가, 이 발굴하는 리서치 회사인데요. 여기서 발간한 보고서, 다음 도약은 양자 섹터와 함께한다 라는 보고서거든요. 그리고 이 내용을 읽어보면 이 양자 섹터가 새로운 시장이 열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새로운 시장은 무려 한화로 1200조 시장이 새로 열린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없던 게 돼서 새로운 게 창조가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새로운 시장이 열리게 되면요, 여기서 도대체 얼마나 많은 기회가 생기냐는 거예요. 보시다시피 양자 컴퓨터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금 들썩이고 있는 상태고요. 대장주로 알려진 아이온큐라는 종목, 제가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보시다시피 많이 올랐습니다. 어느 정도에 올랐냐면요, 3달러에서 가장 최근에 84달러까지 올랐다라는 거죠. 그럼 대충 계산해도 3달러에서 84달러 갔으니까 30배 가까이 오른 주식이죠. 자, 놀랍게도 이 아이온큐의 성장 여력 아직도 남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대장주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이온큐 눌림 매수 이 전략 접근을 하셔도 무방해요. 하지만 제가 아이온큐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설명 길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오른 거 말고 완전히 바닥에서 자, 남녀노소 누구나 같이 편안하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골라왔고요. 그리고 이렇게 급등락이 심한 종목도 아닙니다. 테슬라나 아이온큐 같은 대장주는요, 모두가 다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단가도 많이 비싸요. 하지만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이런 숨은 종목은요, 불이 붙는 순간 훨씬 더 큰 폭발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자, 양자 컴퓨터 관련주고요. 기술 굉장히 탄탄한 종목입니다. 이 기술력이 본격적으로 부각받기 시작하면 주가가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제가 따로 정리를 해놨고, 이렇게 아이온큐처럼 이런 식으로 폭발적으로 움직일 거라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바로 돈의 흐름이 먼저 움직였다라는 건데요. 자, 월가의 비밀스러운 헤지펀드들. 자, 유명하지 않지만은 알짜배기, 돈이 진짜 많은 헤지펀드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특정 종목에 조용히 매집을 시작한 이후에 미국 SEC 공시와 블랙록 내부 보고서에서 흥미로운 문장들이 등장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기관 자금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탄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뉴스에는 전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 고래는 개미들과 수익을 나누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에. 물론 이 정보가 대중에게 공개되는 순간부터 급등이 나올 겁니다. 그 급등한 거 눈으로 확인 이후에 매수 버튼을 누르셔도 돼요.
그때도 수익 납니다. 하지만 그때 매수를 하면요, 변동성이 심해져요. 이런 변동성의 파도를 일반인들은 좀 버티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아이온큐 3달러 시절 굉장히 조용하죠. 이 시절처럼 조용할 때 같이 매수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시다시피 미국장 새로운 기회의 장입니다. 상한가 제한도 없고요. 하루에도 100%, 200% 터지기도 하는 장이죠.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만 있으면 우리가 미리 선점해 놓은 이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이 크게 오를 거고요. 그럼 여기서 수익이 나면 어떻게 돼요? 안전자산에 재투자하시거나 복리로 여러분들 누적 수익 쌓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 종목을 알게 되고 설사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요. 이거를 종목을 공부를 해보고 알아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께 큰 경험이자 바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 수익 보는 사람들은요, 늘 수익 보고 있습니다. 안 좋은 장에서도 수익을 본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기회를 놓치고 사는데요. 이번에는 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기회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도록 하겠으니까 구독자분들은 저를 믿고 좀 따라와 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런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 알람 받거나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면요, 새 창이 뜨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새 창이 뜨게 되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중복 선택 가능하니까 체크 체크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혜택 세 가지 이렇게 넣어놨죠. 그리고 제가 영상을 통해서 테슬라 핵심 내용들, 영상을 통해서 다 못 담은 내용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확인하시고요. 받으실 번호는 여기다가 써 놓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번호만 틀리지 않으면 여러분들 다 받아볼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 제가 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최대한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정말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판단하시고 대응 잘하셔서 좋은 선택하셔서 수익 오히려 더 많이 챙겨가시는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는 내일 더 좋은 테슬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